안녕하세요. 오늘은 미국 병원을 휩쓸고 있는 치명적인 곰팡이의 좋지 않은 소식을 전하려 합니다. 미국 병원을 휩쓸고 있는 치명적인 곰팡이는 무엇입니까? 약물 내성 진균인 씨에이씨 A는 약 십오 년 전에야 발견되었지만 이미 세계에서 가장 무서운 병원 미생물 중 하나입니다. 체내에 들어가면 효모형 진균이 혈류, 신경계 및 여러 내장 기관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후는 침습성 감염의 영향을 받는 환자의 사망률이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삼 퍼센트에 이르는 것으로 추산합니다. 더 걱정스러운 것은 곰팡이가 가장 일반적인 유형이 항진균제에 내성이 있는 것으로 입증되었다는 것입니다. 일부 변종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약에 내성이 있다고 비비씨의 건강특파원 제임즈 갤러거는 말합니다. 이 치명적인 슈퍼버그에 대해 알아야 할 모든 것이 있습니다. Candida A는 무엇입니까? 씨에이씨 A는 빵 만들기 및 맥주 양조와 같은 활동에서 인간에게 매우 도움이 되는 종을 포함하지만 인간에게 감염을 일으키는 종을 특징으로 하는 진균류의 과인 효모입니다. 한 가지 예는 아구창을 유발하지만 더 심각한 감염을 유발할 수도 있는 매우 흔한 칸디다 알비칸스입니다. C. A는 이천구 년 도쿄 도립 노인병원 환자의 외이도에서 처음 발견되어 그 이름이 유래되었습니다. A는 귀를 뜻하는 라틴어. 대부분의 경우 칸디다 효모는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우리 피부에 살지만 우리가 몸이 좋지 않거나 혈류나 폐와 같은 잘못된 장소에 들어가면 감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어떤 종류의 질병을 유발합니까? C. A는 혈류 감염을 가장 흔하게 일으키지만 호흡기, 중추신경계, 내부 장기, 피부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감염은 일반적으로 매우 심각합니다. 곰팡이는 종종 일반적인 약물에 내성이 있어 감염을 치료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이 곰팡이의 가장 큰 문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약물에 대한 저항성입니다. 라고 영국 플리머스 대학의 분자 생물학 부교수인 티너 조시 박사는 말했습니다. 이것은 환자가 더 오래 아프거나 적절한 치료를 받기 전에 악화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어떻게 퍼지나요? 전염은 주로 병원에 오염된 표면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정맥 주사선과 혈압 커프스에 달라붙습니다.
유니버시티 칼리지 런던 유니버서티 칼리지 런던의 열대 질병 전문 병원 Hospital for Tropical Diseases의 수석 곰팡이 전문가인 닐 스톤 박사에 따르면 청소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해결책은 종종 병동 전체를 폐쇄하는 것입니다. 스톤 박사는 가장 걱정스러운 균류이며 위험을 무릅쓰고 무시한다고 말했다. 전체 의료 시스템을 종료할 수 있습니다. 삼월 이십일 발표된 성명에서 씨디씨는 새로운 데이터에 따르면 곰팡이가 미국에서 놀라운 속도로 퍼졌다고 밝혔습니다. 감염에 대해 걱정해야 합니까? 일상생활에서 C. A 감염에 걸릴 가능성은 작습니다. 그러나 씨디씨에 따르면 장기간 병원에 있거나 요양원에 있는 경우 위험이 더 높으며 중환자실에 있는 환자는 C. A 감염에 걸릴 가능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항생제를 많이 복용한 경우에도 감염 위험이 커집니다. 이 약물은 또한 C. A가 들어오는 것을 막을 수 있는 좋은 박테리아를 파괴하기 때문입니다. C. A가 일반 약물에 내성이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대부분의 C. A 균주에서 플루코나졸과 같은 일반적인 항진균제에 대한 내성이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이 약들이 C에 작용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때문에 덜 일반적인 항진균제가 감염 치료에 사용되었지만 C 는 이제 이들에 대한 내성도 개발했습니다. 디엔에이 증거에 따르면 C의 항진균 저항성 유전자는 매우 일반적인 C에서 발견되는 것과 매우 유사합니다. 이것은 저항성 유전자가 한 종에서 다른 종으로 전달되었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것은 저항성 유전자가 한 종에서 다른 종으로 전달되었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어떻게 기후 변화가 많은 수의 감염에 책임이 있습니까? 미국 미생물학회 American Society for Microbiology의 저널 엠비아이에서 발표한 이천십구 년 연구에서는 C. A 감염이 이렇게 흔해진 이유는 이 종이 기후 변화로 인해 더 높은 온도에서 살도록 강요받았기 때문일 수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대부분의 균류는 토양에서 발견되는 더 차가운 온도를 선호합니다. 그러나 지구 온도가 상승함에 따라 C. A는 더 높은 온도에 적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은 삼십육 씨에서 삼십칠 씨도 따뜻한 인체에서 곰팡이가 번성하기 쉽게 만들었을 수 있습니다. 감염수를 통제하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C. A 감염에 걸릴 위험이 가장 높은 사람을 더 잘 이해하는 것이 감염수를 줄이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우리는 균류에 관한 연구에서 뒤처져 있습니다. 라고 조시 박사는 말했습니다. 나는 우리가 지금 그것을 따라잡아야 하는 것이 전혀 놀랍지 않다. 의료 전문가는 병원이나 요양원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거나 면역 체계가 약화한 사람들이 위험이 더 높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모든 병원이 같은 방식으로 C A를 식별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때때로 아구창과 같은 다른 진균 감염으로 오인되어 잘못된 치료를 받습니다. 진단을 개선하면 C A 환자를 조기에 식별하는 데 도움이 되며 이는 올바른 치료가 제공됨을 의미하여 다른 환자에게 감염이 확산하는 것을 방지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감염 예방 노력이 개선되어야 한다고 자시 박사는 말했습니다. 주요 조치는 감염 예방 및 통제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환자에게 미치는 영향을 해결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이 병원은 소독과 청소를 최우선으로 해야 합니다. 이것이 유일한 불쾌한 곰팡이입니까? 후는 지난 시월 발표한 최초의 곰팡이 우선 병원체 목록에서 공중보건에 큰 위협이 되는 열아홉 가지 이상의 곰팡이를 명명했습니다. C 는 후가 가용한 대부분의 항진균제에 본질적으로 내성이 있는 것으로 기술된 중요한 우선순위 그룹에 나타나는 네 가지 진균 중 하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